전국에 계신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종현입니다. 자, 어제 삼월 이십칠일 일 호 경주를 끝으로 이제 이천이십이 년 삼월 달의 경마, 사 주간의 경마일이 마무리가 됐습니다. 어, 삼월 달의 흐름이 이월 달과는 좀 많이 달라졌기 때문에 삼월 달의 흐름이 어땠고 그걸 또 잘 캐치를 해야 이제 사월 달 경마를 대비를 하겠죠. 그래서, 어, 금일은 이제 삼월 달 경마의 흐름, 그리고 사월 달의 전망, 그리고, 어, 어떻게 사월 달 경마를 공략을 해야 될지, 어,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월 달과 삼월 달은 완전히 경마 흐름이 달랐습니다. 뭐 이월 달은 개인적으로 조금은 행복한 시간들이 많이 있었는데 삼월 달은 행복한 시간이 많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월 달은 애지간하면은 그냥 웬만한 경주는 다 배당이 나왔거든요. 아, 이거 인기마들이 좀 불안하네. 어, 인기 있는 기수들도 많이 없네. 그러면은 그냥 여지없이 터져버렸는데 삼월 달은 그렇지가 않았어요. 삼월 달은 뭐 문세영이도 복귀를 했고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부산도 뭐 다실바 페로비치, 또 유현명이도 워낙에 잘 탔고, 최근에, 어, 부각되고 있는 박재희, 김혜선 부부 기수들도 인기마에 많이 기승했는데 워낙에 잘 탔고, 그러니까는 삼월달 경마는 굉장히 안정적으로 흘러갔죠. 예. 그러면은 이 사월달은 어떻게 될 것이냐? 사월달이 중요하겠죠. 삼월과 사월은 비슷한 구도로 진행이 됩니다. 네. 왜 그러냐면은 이게 사월달 경주 계획표입니다. 서울 경마인데요. 서울 경마. 사월달은 오 주간의 경마일로 진행이 됩니다. 물론 날짜로 따지면은 요게 이제 오월 일일이 일요일이기 때문에 정확하게는 사월달이 구 일간의 경마일인데, 보통 이렇게 한 주가 붙어 있으면 여기 사월달로 편입이 되거든요. 그러니까는 사월달은 오 주간의 경마일입니다. 삼월달도 출전 두수가 많지 않은 경주들이 좀 있었는데 사월달도 이렇게 오 주간의 경마일로 늘어지니까는 출전 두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 더 줄어들겠죠. 네, 그렇기 때문에 배당은 더 하향 평준화될 것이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월달 경마도 삼월달의 흐름보다는 더 안정적으로 흘러갈 것이다 라는 판단입니다. 자, 그러면 숙제가 남아있죠. 경마는 저배당을 맞춰서는 도저히 이길 수 없기 때문에 결국은 중고배당을 노려야 되는데, 그럼 사월달 경마는 쉬라는 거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예, 그렇지는 않고요. 배당이 나오는 경주가 정해져 있습니다. 배당이 나오는 특정 경주를 노리셔야 됩니다. 자, 배당이 나오는 그럼 특정 경주가 어떤 경주냐? 제가 일 예를 한번 들어드릴게요.
자, 요게 지난주, 아, 일요일, 예, 서울 경마의 결과표입니다. 어, 일 경주를 제외하면요, 신마 경주니까는 뭐 당연히 이변이 발생을 했고요. 제일 큰 배당이 십 경주였습니다. 십 경주. 예. 십 경주의 특징을 볼까요? 예. 인기 일 위인 유니콘 브라보는 들어왔는데 거의 종합지 백판이 스타블레이드가 들어와서 배당이 나왔습니다. 자, 쭉 보시면은, 음, 이름 한 명이 안 보이죠? 누가 안 보여요? 예, 문세영이 안 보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은, 자, 마지막 경주 팔 번, 구 번 저배당 들어왔죠? 누구요? 문세영. 음. 자, 구경주 육 번, 사 번 저배당 들어왔죠? 문세영. 예. 팔 경주 십이, 십삼 대상경주 저배당 들어왔죠? 문세영. 예. 칠 경주 육 번, 오 번 저배당 들어왔죠? 문세영. 예. 그러니까는 일 호 경주는 한마디로 문세영이 나오지 않은 경주는 배당이 나왔고요. 그리고, 어, 이번 오 경주 이런 거 이제 중배당이 나왔는데요. 여기 문세영이 육 번 아로마의 기승에서 입상하지 못했거든요. 문세영이 못 들어온 경주는 중배당이 나왔습니다. 그러니까는 문세영에 따라서 하루의 흐름이 좌우가 됐습니다. 그러니까는 단순히 문세영 때문이다 뭐 이게 아니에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 뭔지 알겠죠? 이렇게 능력 있는 기수들이 인기마의 기승에서 잘 타줘 버리면은, 그리고 잘 타는 경우들이 많죠. 특히 이제 최근에 문세영 타는 거 보면은, 아, 이제는 완전히 이제 완숙기에 접어들었구나, 실수가 없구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럴 정도로 될 만한 말들은 정확하게 그 자리에 가 있고 정확하게 최선의 능력을 뽑아내서 입상에 성공을 해요. 이거는 서울뿐만 아니라 부산도 마찬가지예요. 부산도. 부산도 보시면은, 자, 일 호 경주 보시면은 뭐 마지막 경주, 예, 다실바 유현명 인기 일, 이 위. 그냥 깔끔하게 선행선입으로 타버리니까는 어, 저배당으로 끝나요. 어, 다른 거 생각할 겨를이 없어요. 그 다른 경주들도 마찬가지예요. 인기 있는 말에 인기 있는 기수가 잘 타서 들어와 버리면은 저배당으로 끝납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예, 서울경마 제가 예를 이제 문세영으로 들어드려서 그러, 그렇긴 한데요. 어쨌든 지난주 일요일은 어, 문세영이 잘 타면은 저배당, 문세영이 안 나오는 경주는 중고배당이 나오는 흐름으로 진행이 됐다는 겁니다. 그런데 사월달은 어, 문세영이 기승전결가 아닙니다. 서울은 또 능력 있는 기수들이 뭐 안토니오도 그렇고 뭐 또 잘 타주는 뭐 최근에 인기마의 기승에서 깔끔하게 타주는 유승환이도 그렇고 어, 뭐 또 최범현이도 그렇고 다 기승을 해요. 그런 기수들이 인기마의 기승에서 깔끔하게 타서 들어와 버리면은 저배당으로 끝납니다. 항상. 부산도 마찬가지예요. 어, 유현명, 안토, 어, 페로비치, 다실바 또 최근에 워낙에 잘 타주고 있는 부부 기수죠. 박재희, 김혜선. 이런 기수들이 인기마에 기승해서 들어와 버리면은 그냥 조배당으로 끝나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주를 노리셔야 되냐면은 이렇게 인기 있는 기수들이 아, 빠질 것 같다. 이거는 인기일이지만은 빠질 수 있다. 그런 경주 첫 번째. 두 번째는 인기 있는 기수들이 나오지 않는 경주. 어, 또는 세 번째는 인기 있는 기수들이 모두 다 될 만한 말에 기승한 경주. 그런 경주만 노리셔야 됩니다. 다른 경주들은 배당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러니까는 제가 무슨 말씀을 드리신, 드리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는 경마는 중고배당을 맞춰 이기는데 중고배당이 나오는 경주는 사월달은 정해졌을 겁니다. 음. 인기마에 기승했는데 인기 기수가 그 말이 빠질 것 같다. 그런 경주. 아니면은 어, 인기 있는 기수들이, 능력 있는 기수들이 아예 기승하지 않는 경주. 세 번째는 인기 있는 기수들이 여러 명 출전해서 서로 될 만한 말들을 많이 탄 경주. 이런 경주가 아니면은 배당이 잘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주를 의도적으로 노리고 들어가야 되는 게 사월달의 경마입니다. 자, 사월달은 말씀드렸다시피 효율적인 공략만이 살 길입니다. 그냥 저도 뭐 중고배당 워낙에 좋아하고 어, 일명 얘기하는 중고배당이라면 그냥 환장하고 덤벼드는데 조금 생각이 선회를 할 필요는 있는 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인정해야 될 경주는 인정하고 또 배당을 노릴 경주는 어, 특정 경주만 배당이 나오니까요. 네, 그런 경주들에서는 조금 더 집중적으로 파고 분석을 해서 그런 경주들에서 효율적인 예, 마권 공략으로 좋은 적중을 만들어내야 아, 이길 수 있는 경마일이 될 겁니다. 자, 삼월달도 굉장히 좀 경마가 길다라고 느껴졌는데 사월달은 더 깁니다. 오 주간의 경마일. 그러니까는 매주 매 경마일 차근차근 준비를 잘해서 지겹지 않게 어, 이기면서 이기면서 어, 넘어갈 수 있어야 사월달의 경마일이 즐겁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전체적인 사월달의 흐름이 이렇게 진행이 되기 때문에 그 흐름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아, 준비 잘하고, 이제 뭐 이월달은 굉장히 행복한 경마일이었는데 에, 삼월달은 좀 그러지 못했죠. 그러니까 삼월달에 전체적인 흐름과 구도를 보면서 뭐 반성해야 될 부분은 반성도 하고 있고요. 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는 머릿속에 잘 구성을 해서, 어, 구성을 잘 짜서, 어, 진행을 잘하고 준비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월달 경마일은, 어, 매 경마일 매주, 어, 행복하게 좀 보내드릴 수 있도록 준비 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사월의 첫 주 경마를 시작하는, 어, 주간입니다. 어, 삼월달에 전체적인 흐름, 사월달의 전망을 살펴봤고요. 내일은 또 부산 경마의 전체적인 흐름이나 구도, 그리고 부산 복병마를 여러분들께 찾아서 소개시켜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